지금 SBS 보고 있는데 이병헌이 주연한 올인이란 드라마에 선전을 하더군요. 올인이 오링과 같은 뜻인가요? 남자들이 포커 칠 때 오링 오링 됐다 하면서 그러던데 오링의 뜻은 또 뭐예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올인이라는 단어의 의미에 무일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쉽게 말해 돈을 다 털어넣어서 가진 게 없다는 뜻이죠. 그리고 이 단어를 아저씨들 읽는 식으로 잘못 읽으면 오링이 되는 겁니다. 올인 올인 올링 이렇게 되는 거죠. 니은 이응으로 변하게 된 것은 두 소리가 비음이라는 성질을 공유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